제가 있는 앙주로 병원에서는 우리 회음부 통증을 직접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왕절개를 했는데 회음부의 통증을 느껴지는 이유로 복부 앞쪽을 지나서 치골 위를 덮어서 그리고 항문 앞쪽 회음체에 연결되는 스카르파 근막이라는 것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지나가는 길을 보면 치골 위에서 이렇게 회음체 근 첫 번째 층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문 앞에 회음체에 부착이 되어 있는 이 근막을 우리가 늘려줄 수는 없어도 우리 수술 부위 주변에 이완 마사지를 통해서 회음체의 부종을 제거해주고 근막의 긴장을 낮춰줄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수술 부위 주변 아래 위 5cm 주변은 절대 당기거나 밀리지 않도록 첫 번째 단계로 치골을 단단히 치골 상부, 우리 수술 부위로 가시면 안 되고요. 치골 중앙부를 손바닥으로 누르십니다. 얼마나 세게? 산모가 아프지 않을 정도, 피부가 당겨지거나 밀리지 않을 정도로 누른 상태에서 반대 손으로 산모의 회음부 Y존이라고 하는 Y존을 차분히 차분히 동글동글 마사지. 지금 보시면 우리 봉합 라인이 달려오거나 밀리거나 하지 않는 정도의 500원짜리 5개 내외의 압력으로 마사지를 차분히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이쪽 손으로 치골을 눌러서 피부가 당겨오지 않도록 지지하고 회음부를 마사지 해줍니다. 당겨오지 않죠? 봉합 부위. 자, 두 번째 똑같이 우리 손가락 3개로 치골뼈를 단단히 고정을 해줍니다. 이럴 때도 당연히 봉합 부위가 내려오지 않도록 또는 밀리지 않도록 수직으로 그대로 살짝 눌러서 지지한 채로 우리 회음부를, 산모님의 회음부를 손가락 3개 내지 4개로 손가락 끝을 굽히지 않고 손가락 면으로 차분히 차분히 아래로 스트레칭. 요렇게 요렇게 지지하고 요렇게 요렇게 지지하고 반대쪽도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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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손가락 3개로 치골 위를 눌러서 지지해 준 상태에서 손가락 3개에서 우리 회음부 반대 반쪽 나눠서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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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반대쪽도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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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요럴 때 이제 클리토리스나 질입구 주변을 스치지 않도록 차분히 치골 위를 지지를 단단히 해서 밀려서 당겨가거나 밀어주는, 복부 쪽을 밀어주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하셨고요. 세 번째, 똑같이 치골을 단단히 지지해 주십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 봉합 부위에서부터 10cm 떨어진 상복부, 이 상복부에 손을 얹고 차분히 좌우로 좌우로 좌우로, 그리고 마찬가지로 동글동글 상복부로. 이럴 때는 우리 결합 위쪽으로 동글동글 지지하는 포인트를 바꿔주셔도 좋습니다. 배가 당겨서 끌어올려지지 않도록 이 부위에 복부에 근막을 잡고 살짝 밑으로 살짝 당긴 상태에서 위로 차분히 차분히 동글게 마사지 마사지. 마찬가지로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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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절대적으로 이 봉합 부위가 달려 올라가거나 또는 밀리거나 하는 움직임이 최소화되도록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